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우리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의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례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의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아, 이제 우리가 새벽 시간마다 묵상했던 여호수아의 말씀이 마지막에 이르렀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 이십삼 장의 말씀을 묵상했죠. 어떤 말씀을 묵상했냐면 이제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백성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모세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새기게 돼요. 하나는 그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기억하라는 당부와 또 하나는 반드시 그 땅의 거민들을 몰아내고 그들과의 교류를 삼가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십사 장의 말씀에서 여호수아는 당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인 장로들과 수령과 재판, 재판자들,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세겜으로 불러 모아요. 왜 불러 모으는가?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이들을 불러 모읍니다. 단순히 그냥 약속하고 당부하고 이스라엘의 어떤 지도자로서 여호수아가 뭔가를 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계약한, 계약하는 관계로, 하나님과 계약하는 관계로 그 계약을 맺기 위해서 오늘 세겜 땅으로 온 지도자들을 그 땅 가운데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사 장의 내용은 하나님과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모세에게 주신 그 계약을 새롭게 갱신하기 이전에 여호수아는 먼저 이들에게 우리 조상의 과거가 어떠했는지를 회상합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말한 이스라엘의 백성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아브라함의 조상은 원래 이방 땅에서 우상들을 섬기던 족속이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우상을 섬기던 그 자리에서 불러내셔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셨다. 시간이 흘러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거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그들을 출애굽시키셨다. 애굽을 나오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은 홍해를, 우리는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의 이적을 경험했고, 애굽의 대재앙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대적자들을 어떻게 멸절하시는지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했다. 이제 이 땅에 들어와서도 우리가 아모리와 전쟁할 때 모압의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지켜오셨는지 우리는 지난 시간들을 통해 경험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여호수아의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수고하지 않은 열매를 거두어 먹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것이 여호수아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내가 이제 이 땅에 서서 하나님과 언약을 새롭게 할 때 뒤돌아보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은혜였다. 그것이 여호수아가 내린 역사적인 정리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선대하심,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 이제 그 은혜에 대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화답이 필요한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세겜에 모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향해 결단을 촉구합니다. 이제 우리가 믿을 신을 정해야 한다. 무조건 여호와를 믿으라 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이제 우리가 믿을 신을 정해야 한다. 우리가 이제 결단해야 한다. 가나안에 있는 그 이방신들을 섬길 것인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인가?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길 것인데 너희들은 어떠한 신을 섬길 것인가? 그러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십사 절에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백성들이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일이 한 가지 벌어져요. 여호수아가 결단한 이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들을 여호와 하나님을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거룩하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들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은 복을 내리셨다가도 돌이켜 재앙을 내리시는 분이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공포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절대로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결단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자, 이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의 백성들의 계약이 끝이 나요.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은 대로 돌 무더기를 쌓습니다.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돌 무더기가 우리의 모든 이야기들을 들었으므로 증거가 되었다. 이제 이 모든 계약들을 마치고 돌 무더기를 쌓음으로 이 모든 계약들을 마치고 언약을 맺은 백성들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가나안의 입성을 이끌었던 여호수아 역시 열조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말씀 이십사 장 말씀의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순히 명령하시고 그것을 지켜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언약 관계로 부르셨어요. 약속의 관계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은혜, 이것은 인간의 어떠한 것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요. 그러나 아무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가 임했다라는 사실은 구원 이후의 삶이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하나님의 선하심에 합당한 삶의 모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날마다의 삶 가운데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의 삶 가운데 구원의 손길이 임하기를 기대하는 마음, 몸과 마음을 정결히, 정결히 하여서 주 앞에서 단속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 맺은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요즘의 세대가 어떻습니까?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을 더 이상 미덕으로 삼아주지 않아요. 아무도 그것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 가치를 버렸어요. 더 이상 주님을 위하여라는 명분이 힘을 쓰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러한 요즘의 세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위하여서, 그 약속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지키는 자들을 주님은 찾고 계세요.
가나안에 들어간 것으로 언약이 성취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그 땅에 합당한 삶의 모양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축복의 축복 가운데 있었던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의 모양에 합당한 그들의 삶을 살았을 때에 그들은 그들의 땅을 영속하도록, 영속하도록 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구원의 축복이 구원 얻은 자의 삶을 살게 되므로 끝까지 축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주를 위해 결단하십시오. 주님은 그 결단을 반드시 축복하시고 그렇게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돌아본 것처럼 이스라엘의 온 역사를 둘러보았을 때 그가 결론 내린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이었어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만이 드러낼 수, 드러날 수 있는, 우리가 지난 하루의 삶을 돌아보고 하루가 쌓인 지난 나의 삶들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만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오늘 하루의 삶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 저와 여러분이 읽은 말씀 중에 흥미로운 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요셉의 유골이 가나안 세겜 땅에 안장되었다라는 기록이에요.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야곱이 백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말씀은 간, 간단하게 이 사실을 말하지만 사실 이 내용은 사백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에요. 요셉이 나이 많아 죽을 때에 유언으로 자신의 유골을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애굽을 나올 때, 출애굽할 때에 그 요셉의 유골을 가지고 출애굽 여정을 시작하죠. 그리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입성을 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을 때 열조에게, 열조에게로 돌아가기 직전에 세겜 땅에서 요셉의 유골을 묻어줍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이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짤막한 구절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한 번 약속하신 것은 수백 년이 지나도 세대를 이어 반드시 이루시고자 하는 것들을 이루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실하지 못한 것은 초조한 나의 마음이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닙니다. 신실하지 못한 것은 신뢰하지 못하는 나의 믿음이지 하나님의 선하심이 아닙니다. 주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역사의 주관자세요. 아무리 시간이 지난다고 해도 하나님이 그 약속을 잊어버리신다거나 그 약속이 퇴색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 약속을 잊고 있을 때, 아, 하나님께서 이러한 약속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셨지라고 그 약속이 이루어졌을 때 기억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기억력이고 우리의 수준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한 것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신실하심은 인간에게는, 우리에게는 없는 것이어서 때로는 감조차 잡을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그분의 신실하심을 기대했을 때 주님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아, 이것이 좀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체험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입에 바른 말이 아니라 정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고 이 단어가 하나님을 향한 그 단어구나라는 것이 오늘의 삶 가운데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그냥 허공에 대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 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대어 하는 기도의 시간, 오늘 하루의 말씀 묵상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그 신실하심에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아버지, 우리에게는 그 신실하심이 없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체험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그 신실하심을 맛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한 호흡 한 호흡 오늘 하루의 삶 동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